자, 스윙 추천주 시간이에요. 오늘 고점을 갱신한 종목들, 에이럭스 어제 상한가하고 어제도 단타로 드렸죠. 육십삼 점 사일 퍼센트, 엑스게이트 오십팔 점 칠일 퍼센트. 여기서 들어간 거는 또 안 넣네. 여기서 들어간 것도 두 개 다 체크해 주세요. 자람 테크놀로지 이건 요 자리에서 드렸고 이십사 점 육육 퍼센트. 폴라리스 에이아이 여기서 드렸고 이십이 점 육팔. 쓰리빌리언 쓰리빌리언도 요 자리에서 드렸고 이십이 점 육공 퍼센트. 드림 시큐리티 요 자리에서 드렸고 이십일 점 삼일. 이거는 수급이, 음, 매집이 잘 돼 있었고, 그쵸? 이거 마찬가지로 올렸다 눌러주고 다시 올리는 그런 타점이죠. 나이벡 바닥에서 돌리는 종목이라고 그랬죠. 음, 비만 여기 눌림목에서 한번 드렸는데 확 빼드렸어요. 이런 건 손절해야죠. 어쩔 수 없이. 나이벡을 바닥에서 드렸나? 십일월 이십칠일 표시가 안 돼 있어. 현대중공업 여기서 현대중공업은 장중에 드렸죠. 그쵸? 십팔 퍼센트. 에스지는 눌림목 자, 단기 매매, 재건주 십오 퍼센트. 첫 번째 타점 여기, 그 다음은 여기서 단기 매매, 이렇게 단기로 단기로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일정한 자리에서 이거 한번 분석해 드릴게요. 계속해서 이렇게 파동이 나오고 결국은 여기서 파동이 한번 더 나왔죠. 그렇죠? 근데 여기 간 다음에 지지가 나오고 있어요. 요 부분에서. 그래서 요렇게 박스권 흐름이 나오는 거죠. 한미반도체 거는 뭐 마틴 구간은 여기죠. 여기. 이게 two bound 이렇게 쌍바닥 찍는 데는 마틴 구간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검색식으로 한번 볼게요. 에이직랜드 이거는 음, 단기를 보세요. 에이직랜드는 뭐 아시죠? 시스템 반도체인데 오늘 뭐 자람도 올라가고 에이직도 나오고, 제가 볼 때는 미장에서 저기 올라가가지고 따라가는 것 같아요. 반도체주. 미국에서 지금 브로드컴이란 종목이, 그쵸? 올라오고 있어서 그 테마인 것 같아요. 자람도 마찬가지고, 쓰리빌리언도 또, 어, 아이언 디바이스 쓰리빌리언도 오늘 올라왔고, 쓰리빌리언은 유전자 치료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하고 여기 드렸죠. 음, 이런 식으로. 아이언 디바이스도 갑자기 이것도 같은 테마예요. 자람, 에이직랜드 이런 거랑. 한국앤 컴퍼니는 뭐 옛날에 맥신, 다른 거는 나이벡도 비만 치료제인데 요것도 무기를 여기서 드렸으니까 이거는 참고하시고, 네온테크. 자, 특징주에서 찾아볼게요. 센서뷰, 엔비디아 대항마 브로드컴 급부상, 음, 브로드컴 관련주, 마음 에이아이, 시그네틱스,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시스템 반도체로 오늘 올라가는 건 전부 브로드컴 테마 관련해서. 엘아이지넥스원이 미 드론 최대 업체와 맞손, 음, 드론 관련주. 오늘은 드론 관련주가 디티앤씨가 갔네. 모비데이즈, 트럼프 틱톡 살리기 모색, 시노펙스, 나노급 필터. 시노펙스가 유리기판이 아니고, 아, 필옵틱스가 유리기판이었지. 음. 차이커뮤니케이션즈, 머스크 X 이메일 출시, 효성 티엔씨, 효성화학 시너지 효과 기대, 에이치제이중공업 해금 독도함 자재 수주, 삼일제약, 삼일이 또 올라가네. 얘도 끼 있는 애죠. 삼일이도 한번 볼게요. 삼일제약, 케이비금융 다섯 개 밸류업 지수 늦은 편입, 주가는 미지근. 야, 그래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라가네. 음. 인벤티지랩이 아까 말씀드렸죠. 비만 치료 주사제 특허 등록, 티에프이, 포스코퓨처엠, 현대모비스, 코오롱생명과학 다 떨어지네. 에이치아이, 쿠웨이트 에이치알에스지 체결? 비에이치는 다시 올라가네요. 다른 건 다 떨어지는데 비에이치아이는 원자력. 삼양식품 또 오십이 주 신고가 나이스. 목표가 하향. 목표가 하향을 뭐 때문에 지금. 참, 하려면 진작에 하지. 뭐 어떤 증권사에 도대체. 자, 여기까지 볼게요.